바쁘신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치하고 감사하고 또 영광을 돌립니다. 이 맥아더 장군님은 우리를 36년 동안 일제 해방해서 그 태평양전쟁의 승리해서 해방을 안겨주신 분이고, 이 공산주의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이 상륙작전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저 압록강까지 가셨고 50년도 12월 25일은 모든 유엔군들이 자기 고향 교회 가가지고 다 이제 성탄을 지키게 될 것이다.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중공군이 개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트루만 정부에게 원자탄을 투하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때 만약 원자탄을 투하했으면은 이 중공도 다 무너지고 이 아시아가 전부가 다 이 자유진영이 될 건데 맥아더 말을 듣지 않아가지고 결국은 이 중공군이 이렇게 이 중국을 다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. 그때 만일 한 100만 내지 200만을 죽였다고 하면은 이 모택동의 주적군이 다 없어지고 중공군이 무너지고 저 베트남도 한국도 다 통일되고 이 아시아권 전체가 자유진영이 될 것인데 이 맥아더 말씀을 듣지 않아가지고 결국은 오늘날 이렇게 이 좌파가 이 세력을 뻗치게 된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맥아더 장군은 정말로 아주 지략가이면서도 그 양반의 말을 들었으면 이 세계 지도가 판도가 다 바꿔질 텐데 그 말을 트루만 정부가 듣질 않아가지고 오늘의 이런 걸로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이 맥아더 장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자유를 구가하고 산다는 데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초라하게 됐지만은 내년부터는 더 성대하게 지킬 것을 이제 약속하면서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화평방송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